자, 오늘 병원 왔는데요. 자, 오늘 어떻게 되는지, 예, 폐암, 그 염증, 암 덩어리가 어떻게 되는지, 아, 몰래카메라 멀리 찍어볼게요, 여러분들. 그것 저 부를 거거든요. 지금 시간 좀 남았습니다. 아, 알벤다졸도 먹고 할 거 다 해봤는데, 당뇨도 있고, 합병증이 너무 많아서, 심근경색, 메니에르병, 제발 이거라도 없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. 없어지는 경우도 있다는데, 아니, 작아지고 커지지만 않았으면 진짜 행복할 것 같아요. 병원 더 이상 있기가 너무 싫습니다. 칠 개월 동안 지금 있어요, 제가. 아, 미칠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예, 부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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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자, 계속 켜놓을게요.
예, 다른 검사를 받다가 제가 어, 자꾸 이제 아프다 그러니까 그 검사를 하는데 의사, 의사들이 없다 보니까 참 그것이 알고 싶다 나 진짜 이거. 야, 이거 파업이 교수들은 문제가 안 되는데 주치의들이랑 그 분들이 문제가 되는 거래요. 엄청난 좀 문제가 심각합니다. 오늘도 서울대 기준으로도 오늘 만약에 백오십